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맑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은 이 키우고 있던 군자란 실내에서 키우면서 어떻게 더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는가 이런 걸 한번 알아보러 갑니다. 이 군자란은 수선화과의 군자란 속 여러 해 살이 식물인데요. 영어 이름으로는 Clivia Bush lily라고 하기도 하고 또 Natal lily라고 부르고 영어로도 여러 이름이 있습니다. 이 군자란의 원산지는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인데요. 이 군자란도 반음지 식물이라 집에서 키우실 때는 강한 직사광선을 받게 되면 잎이 타고 화상을 입으면서 오히려 잎이 건조하게 되면서 마르고 더 이쁘게 자라질 않으니까 약간 실내에서 유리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밝은 빛 정도를 받으면서 키우시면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. 이 군자란을 키우실 때는 약간 호접란 이런 난을 키우는 그런 것처럼 해주시면 실내에서 더 건강하게 잎도 타지 않고 녹색으로도 이쁘게 키울 수 있는데요. 이 군자란이 반음지 식물이라 실내에서 키우실 때 밝고 환한 곳에서 키우시면 좋고요. 이 군자란은 화분의 흙이 약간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키우시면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. 이 군자란도 남 못지않게 잎이 파랗고 또 늘 녹색을 유지하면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이 싱싱한 하초를 식물을 키우는 기분을 느끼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 군자란도 한 desert rose 사막의 장미처럼 파종을 해서 한 5년 정도 이렇게 성장을 해야 꽃이 피는 정도로 자란다고 하는데요. 이 군자란도 통풍이 잘 되고 약간 반그늘에서 키우시면은 훨씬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을 주실 때는 봄, 여름, 가을까지는 약간 건조한 상태를 화분에 물을 유지하면서 키우시고, 겨울에는 좀 더 건조하게 화분의 흙이 건조하도록 이렇게 하면서 키우시면 더 뿌리 물러지 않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화분의 흙은 군자란은 항상 좀 마른 듯하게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키우시면 좋고, 특별히 겨울에는 화분의 흙이 좀 더 바짝 말랐다 이렇게 싶을 때 물을 주시면 더 안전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.
보통 그 식물들이 왕성하게 봄, 여름, 가을까지는 이렇게 성장을 하다가 겨울에는 좀 그 식물이 그 휴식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평상시보다는 물을 좀 적게 주면서 조금 건조한 듯이 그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군자란도 햇볕을 좋아할 것 같지만 햇볕에는 조금 약한 식물이기 때문에 그 호접란처럼 반그늘에서 키우시는 게 좋고요. 이 보통 이제 우리가 식물을 키우다 보면 좀 실수하거나 과습해서 버리게 되는 경우가 그냥 쉽게 물을 다른 그 화초 키우는 물을 주다가 그냥 쉽게 또 옆에 있으면 주고 주고 이렇게 하다 과습을 하기가 쉬운데요. 군자란은 항상 그 화분의 흙이 좀 건조한 듯이 마른 듯 하는 게 훨씬 그 과습하지 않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이 군자란의 그 화분의 흙이 습하게 되면 흰 비단병에 걸리기 쉽고, 또 이제 그 화분의 흙이 과습하게 되면 줄기 그 뿌리 쪽부터 이 담갈색으로 변하면서 점점 변하면서 그 이제 흰 비단병 또 이런 그 고온다습해서 번지는 병에 걸리기 쉬우니까 항상 그 화분의 흙은 좀 마른 듯하게 유지를 하면서 키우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군자란 화분의 흙이 좀 많이 지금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만져보시면 굉장히 좀 건조해 있고, 그래서 화분의 흙은 항상 그 건조한 듯이 유지해 주는 게 좋고요. 지금 이제 여기 가운데도 새싹이 나오면서 연한 그 녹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난번 그 꽃이 지고 난 이후에 지금 이 보시면은 씨앗이 거의 많이 맺지는 못하고 지금 3개가 맺어서 이렇게 자라면서 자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군자란 흙이 이제 저도 오늘 이걸 하기 위해서 좀 굉장히 건조하고 마른 상태인데요. 오늘은 영양제를 주면서 건조한 그 화분에 영양제를 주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식물들에게 주는 all purpose 화초용 그 영양제인데요. 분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런 군자란에 주셔도 되고, 이거는 그 오가닉 그 영양제인데요. 이 오가닉 영양제는 이 오가닉 영양제도 오가닉이기 때문에 많은 그 식물들한테 주시면 좋습니다. 이 지금 오가닉 영양제는 이렇게 그 알갱이 비료처럼 조금 굵게 돼 있고, 약간 분말 가루처럼 보이는 거는 그 생선 가루와 그 생선 살을 이렇게 곱게 갈아서 이 영양제하고 같이 섞여 있는 건데요. 이런 그 영양제를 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군자란에는 이 지금 all purpose 이 영양제는 가루로 되어 있는데, 지금 제가 오늘 그 주려고 하는 영양제 그 물에 한 half 티스푼 이런 정도로 물에 타서 반드시 그 분말 가루가 다 녹은 다음에 주시면 좋습니다. 지금 이제 이 물 조리개는 제가 미리 타서 녹여 놓은 상태인데요. 지금 이제 이 군자란 그 흙이 말라 있고 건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물을 주려고 하는데요. 항상 조금 건조한 듯이 유지를 하면서 키워야 되기 때문에 물은 너무 가하지 않도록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. 또 화분에 물을 줄 때 보통 우리가 일주일 만에 주는가 열흘 만에 주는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그 화분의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상태에 따라서 어느 만큼 정확한 그 날짜가 없기 때문에 항상 손으로 또 화분의 흙을 만져보시고 눈으로 충분히 건조했다 싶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분말 가루로 된 영양제를 섞어서 물을 줬는데요. 지금 이렇게 주시고 나면 그 가습하지 않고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군자란은 장수식물이라 계속해서 키우시면 30년도 더 넘게 이렇게 두고 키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군자란 장수식물 그 난처럼 실내에서 키우면 아주 이쁘게 자랄 수 있는 그 군자란을 영양제 물 주면서 하는 걸 해봤습니다. 지금 이제 가운데 이렇게 새로운 그 잎들이 지금 이것도 새 잎이고, 또 여기에도 지금 그 녹색이 조금 연거린 새 잎이 나오면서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
그래서 군자란은 그 반음지 식물이고 항상 그 실내에서 키울 때 강한 직사광선보다는 약간 밝고 환한 곳에 두고 키우시고, 또 제일 중요한 게 과습을 절대 피하시면서 키우시면 잘 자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군자란 실내에서 건강하게 영양제에 물 주는 걸 해봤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